아침을 건너뛰거나 시리얼, 과일, 주스, 흰쌀 죽으로 때우면 혈당이 급히 출렁이면서 졸림, 집중력 저하, 군것질로 이어집니다. 반대로 올바른 아침은 뇌 연료를 안정적으로 공급해 기억력과 컨디션을 끌어올립니다. 루틴은 간단합니다. 첫째, 기상 후 미지근한 물을 5분 정도 나눠 마셔 수분 혈류장 운동을 깨우고, 둘째, 접시는 단백질, 복합탄수, 식이섬유, 지용성 항산화로 구성합니다. 반숙 계란이나 스크램블에 올리브유에 살짝 볶은 토마토를 곁들이고 통귀리 혹은 전날 구워 식혀둔 감자, 그릭 요거트에 블루베리 한 줌. 속이 예민하다면 양배추를 추가하고 단호박은 오일 한 스푼과 함께 드셔보세요. 효과는 분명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단백질은 포만감과 혈당 완충, 귀리의 베타글루칸은 콜레스테롤 포만감, 토마토 블루베리는 항산화와 뇌 기능, 요거트의 유익균은 장 환경 개선, 조리팁은 토마토 당근 같은 지용성 항산화 식품은 가열기름, 감자는 냉장 휴지로 당부하. 피해야 할 것: 설탕 든 시리얼, 주스, 케첩, 달게 만든 요거트. 과일은 갈지 말고 씹어먹기. 특정 약물, 항응고제 등 신장 질환이 있다면 개인 상황에 맞게 조절하세요. 오늘 아침 물 한 컵, 계란, 통곡물 색채 채소, 과일, 좋은 기름 이 5단 콤보로 시작해보세요. 하루가 달라집니다.